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지혜와 복덕의 채널입니다. 생활법문, 염불 독송 많이 들으십시오. 그리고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해 주신다면 부처님 정법을 포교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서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치소불종입니다. 치소불종, 자막을 보십시오. 어리석음은 부처가 되는 씨앗을 녹여버린다. 어리석음은 부처가 되는 씨앗을 녹여버린다. 이 못된 놈들 때문에 개울이 나왔다. 세상에 이런 못된 놈도 산다. 뭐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영축산에 계실 때 사갈타라는 비구스님이 잠시 부처님 시자소임을 살았습니다. 시자란 요즘의 비서실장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사갈타 시자는 문제가 좀 많았습니다. 한 번은 마가다의 국왕 빔비사라가 수많은 성주와 대신들을 거느리고 직접 영축산에 올라 부처님으로부터 법문을 듣고 있었습니다. 이때 사갈타는 딴에 잘난 척하며 공중부양하는 잡기술로서 주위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때문에 부처님 법문을 들으러 왔던 대중들이 정신을 집중하지 못하는 등 몹시 혼돈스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또 한 번은 사갈타가 부처님을 모시고 지타라는 나라에 머물 때였습니다. 그는 한 브라만의 집에 살고 있던 도경을 불을 사용하는 환술로서 제압하였습니다. 마침 그 집에 머물고 있던 이웃나라 코삼비국의 큰 장사꾼이 그러한 상황을 보고는 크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부처님 시자가 저 정도 신통인데 부처님은 얼마나 더 대단하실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하여 부처님을 코삼비국으로 초대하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날짜를 맞추어 시자인 사갈타 비구를 데리고 코삼비국을 방문하셨습니다. 큰 장사꾼은 신통력이 뛰어난 사갈타에게 이미 끌리는 바가 있었으므로 존경하는 마음에서 그에게 개인 선물을 하고 싶었습니다. 큰 장사꾼은 부처님 몰래 사갈타에게 말했습니다. 존자시여, 개인적으로 꼭 필요한 것이 없으신지요?
필요하시면 뭐든 공양 올리겠습니다. 사갈타는 점잖은 듯 내숭을 떨며 잠자코 있었습니다. 이때 마침 그 옆에는 6명 무리 비구, 즉 육군 비구가 있었습니다. 육군 비구들은 부처님 당시 말성이란 말성은 다 피우고 다녔던 꼴통 수행자들이었습니다. 육군 비구 중 한 명이 대표로 큰 장사꾼에게 말했습니다. 거사님, 늘 쓰는 용품들은 얻기 쉽습니다. 특별히 비구들이 얻기 어려운 물건이 있으니 그것을 시주하십시오. 이에 큰 장사꾼이 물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육군 비구 중 한 명이 대답하였습니다. 거사님, 술입니다. 좋은 술을 좀 주시지요. 큰 장사꾼은 다음 날 탁발할 때 자기 집에 오면 드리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다음 날 사갈타는 부처님 모시는 시자소임을 임시로 딴 사람에게 맡기고 그 큰 장사꾼 집을 방문하였습니다. 큰 장사꾼은 맛있는 음식은 물론 갖가지 귀한 술을 사갈타 비구에게 공양 올렸습니다. 술을 주는 대로 받아 마신 사갈타는 그나하게 취한 채 숙소로 돌아오던 중 길가에 쓰러졌습니다. 인사불성이 된 채 먹은 술과 음식을 다 토해냈습니다. 그때 새들이 몰려들어 토한 음식물을 먹느라고 시끄럽게 지저귀 됐습니다. 이 때문에 사갈타가 술을 과하게 마셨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그 소문은 부처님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부처님은 당장의 대중들에게 술을 마시지 말라라는 불음주계를 제정하시고 술을 마시면 생기는 10가지 허물을 말씀하셨습니다. 10가지 허물은 이러합니다. 첫째, 얼굴빛이 나빠진다. 둘째, 눈이 어두워진다. 셋째, 비열하게 된다. 넷째, 화를 제어하지 못한다. 다섯째, 가산을 탕진한다. 여섯째, 여러 가지 병이 생긴다. 일곱째, 싸우게 된다. 여덟째, 좋지 못한 소문이 퍼진다. 아홉째, 지혜가 없어진다. 열째, 죽은 후에 악도에 떨어진다. 예, 이상 얘기가 끝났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를 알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잘못으로 어떤 나쁜 일이 일어났을 때 제자들이 똑같은 실수로 업을 지지 않도록 계율을 제정하셨습니다. 그리고 부처님 당시의 부처님 제자들은 별이 별짓을 해서 부처님을 속썩였습니다.
위의 사갈타 비구는 물론 육군 비구들이 못된 짓을 많이 했습니다. 후일 육군 비구들의 비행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술에 대한 결론입니다. 음주는 적당히 하면 관계없으나 과도하게 하면 큰 허물이 됩니다. 부처님께서 일러주신 음주의 허물 10가지를 다시 되새기고 마치겠습니다. 얼굴빛이 나빠진다. 눈이 어두워진다. 비열하게 된다. 화를 제어하지 못한다. 가산을 탕진한다. 여러 가지 병이 생긴다. 싸우게 된다. 좋지 못한 소문이 퍼진다. 지혜가 없어진다. 죽은 후에 악도에 떨어진다. 예, 오늘 얘기를 다시 한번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우리 K부다 빌리지 해변절에서는 매월 음력 보름날 방생법회를 겸한 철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동참을 바랍니다. 저녁 9시부터 새벽 4시까지입니다. 그리고 또 K부다 빌리지 해변절에서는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저녁 9시부터 새벽 4시까지 금강경 독송 사경 그리고 참선 수련법회가 있습니다. 예, 누구든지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끝으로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관세음보살.